혹시 구독, 좋아요 안 누르셨나요?
진실된 마음으로 즐겁게 사냥해라.
밥 뭐 먹지? 어...
어라. 지금은 결의를 다질 때다.
야수 일인데 영댐 맞았다는 거는
좋은 거래였다. 새변양 실력이 훌륭하구나. 전투는 영원히 계속된다. 가장 작은 씨앗에서부터.
해골 해골. 에헤. 테더란으로 날라를 한번 해보고 싶었거든요. 근데 내가 각을 계속 노릴 때마다 계속 안 나오더라고. 그래서 이번 기회에 좀 하면 어떨까 싶은데.
졌다. 전투는 영원히 계속된다.
Good.
너는 가장 밝은 별이로구나.
저 공룡 모임 새로 나온 거임. 공룡이 아니에요. 순돌이에요. 귀엽죠 우리 순돌이?
자신을 증명했구나. 너는 가장 밝은 별이로구나.
뭐냐 이거?
지칠지라도 포기하지 마.
음...
더 뛰어난 병사들을 데려왔다. 잠
일, 이, 삼, 오. 아, 몰랑.
노력이 결실을 맺었다.
똘똘이 나가. 나이스. 일본 개더움. 아, 더운 건 알고 있어요. 그 일본에 아는 사람 있는데 칠월에는 개 덥거나 아니면은 비가 졸라 온다거나 둘 중 하나래요. 도쿄 사십 도까지 올라간다고? 정말 다행인 건 난 도쿄는 안 감.
잘 싸웠다, 필멸자. 쓸모가 있을 것이다.
혼란을 틈타 그 누구보다 빠른 공격력 키우기. 내가 그래가지고 일본 가서 쓸라고 그 넥 선풍기 이거 맞나? 요, 요, 요거 샀거든요. 뭐 후기 보고 샀는데 다 시원하다네요. 근데 뭐 선풍기가 시원하겠지 안 시원하겠어.
네 성공에 경의를 표하지.
나이스! 근데도 안 될 거야 아마. 벌써 졸라 많이 컸네.
어떻게 대비할 것이냐.
애기 주문술사를 얻습니다. 내가 비전수 상태에서 터치할 때마다 고서로 틀어도 되는데 이거는 어...
잠재력이 엿보이는구나.
야수도 없고 멀록도 없어가지고 주문을 키워봤자 큰 의미가 없을 거예요 아마. 그래서 하는 수 없이. 아 근데 황금 나오길 바랬는데 그마저도 나오질 않았네. 회사 동생 저거 쓰다가 어느 순간 귀찮아서 안 쓰던데 회사에서 에어컨 틀어줬나 보죠 뭐. 일본 음식이 다 짜고 달아서 전 슴슴한 티 자주 마, 사 마신 듯.
네 성공에 경의를 표하지.
근데 제가 또 짠 걸 좋아해요. 난 입맛에 맞겠다 그럼. 아.
아니 나는 그냥 죽을, 아이고. 근데 어차피 진다. 아, 아 보막 나왔다. 그래도 다행이다. 차라리 저런 거라도 있어야 좀 할만하지.
영원한 힘을 품고 있구나.
아, 황금이 너무 안 되는데.
언젠가는 더 강해질 것이다.
Fuck you man.
여러분께 특별한 시간을 선사해 드리죠.
손패가 꽉 찰 일은 없겠지?
위에서 싸워라.
야, 이젠 만나겠지. 이젠 만날 거야. 엄. 아니 켈투한테 뒤지는. 아니 우와, 난 모르겠다 진짜.
어떻게 대비할 것이냐. 이때를 위해 최고의 하수인을 남겨놨지.
선사해 드리죠.
다 내 손에 달렸어.
여러분께 특별한 시간을 선사해 드리죠. 여러분께 특별한 시간을 선사해 드리죠.
기계만 할만한데 솔직히.
반짝!
쓸모가 있을 것이다.
여러분께 특별한 시간을 선사해 드리죠.
여러분께 특별한 시간을 선사해드리죠.
아, 근데 걔가 왜 안 나오냐. 이거 노이슬 나오면은 진짜 개맛돌인데 나오질 않네.
나는 네 힘을 믿는다.
아, 근데 그대로 못이 하필? 야, 확률 좀 있다.
여러분께 특별한 시간을 선사해드리죠.
야, 이거 덕분에 했다. 야, 이거 여기 치냐 안 치냐야. 제발 쳐주지 마, 제발. Nice, nice, nice.
여러분께 특별한 시간을 선사해드리죠.
다 내 손에 달렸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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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딱 대라 임마. 야, 이슬아, 너 나와야 돼 진짜로. 야, 이게 대체 내가 안 만나면 누가 만나는 거임?
구나.
누구야 대체?
하나 더 고려하는 게 어떻겠느냐.
이슬이 어디 갔어?
여러분께 특별한 시간을 선사해드리죠.
반짝이, 나 좋아해.
여러분께 특별한 시간을 선사해
도발이 있어야 될 것 같긴 한데.
별로 없.
여러분께 특별한 시간을 선사해드리죠.
아, 나왔다. 오씨, 진짜 개늦게 나오네.
여러분께 특별한 시간을 선사해드리죠.
죽음은 끝이 아니다.
여러분께 특별한 시간을 선사해드리죠. 여러분께 특별한 시간을 선사해드리죠.
혼자서는 이길 수 없다.
도발 없냐? 아, 도발 나와야 되는데.
네 가치를 증명해라.
아, 할만해, 할만해. 이슬이 건들지 마라 진짜. 아니 진짜 어이가 없네. 아니 뭐 저런 데만 계속 때려.
파밍 많이 했다 그래도. 아유, 이슬이 황금 못 만드냐 이거? 하, 진짜 켈투를 만날 수가 없거나 나는 그냥.
잘 싸웠다, 필멸자. 변화를 불러올 시간이야.
황금 안 되지 이거. 아, 되네.
잠재력이 엿보이는구나. 혼자서는 이길 수 없다. 자, 여기 보상이다.
축구선수 어디 갔나 했네 씨.
여러분께 특별한 시간을 선사해 드리죠. 여러분께 특별한 시간을 선사해 드리죠.
다 내 손에 달렸어.
쓸모가 있을 것이다.
나이스 이슬.
반짝이, 나 좋아해.
여러분께 특별한 시간을 선사해 드리죠. 여러분께 특별한 시간을 선사해 드리죠.
이슬아! 아, 이게 안 나와.
자, 여기 보상이다.
특별한 시간을 선사해 드리죠.
순환이 멈추었다.
이겨! 제발 이겨.
일어날 준비 끝났다.
어, 이슬아! 이슬씨!
특별한 시간을 선사해 드리죠.
근데 할만하냐?
특별한 시간을 선사해 드리죠.
나이스. 아니 뭐 어떻게 이슬이만 골라 때리냐, 말이 안 돼. 자, 근데 가능성이 보여요 지금.
큰 이름을 세웠구나.
충분히 보여, 충분히.
여러분께 특별한 시간을 선사해드리죠.
흰 공수 황금.
그 하수인이 새로운 힘을 얻었다.
국공수 두 개는 투머치예요.
일어날 준비 끝났다. 일어날
언젠가는 더 강해질 것이다.
여러분께 특별한 시간을 선사해드리죠.
반짝이, 나 좋아해.
여러분께 특별한 시간을 선사해드리죠.
반짝이, 나 좋아해. 다 내 손에 달렸어.
여러분께 특별한 시간을 선사해드리죠. 여러분께 특별한 시간을 선사해드리죠.
최종 형태를 갖추고 일어.
네 성공에 경의를 표하지.
아, 자리 바꿨어야 했는데.
일어날 준비 끝났다.
좋은데? 야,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무조건 이겼다. 응, 죽어! 육 점 오 퍼센트야.
큰 공을 세웠구나. 하나 더 고용하는 게 어떻겠느냐. 변화를 불러올 시간이었다. 네 군대에서 단연 돋보이는구나. 좋은 거래였다.
변화를 불러올 시간이었다. 변화를 불러올 시간이었다.
여러분께 특별한 시간을 선사해 드리죠.
최종 형태를 갖추고 일어나라. 최종 형태를 갖추고 일어나라.
잠재력이 엿보이는구나. 변화를 불러올 시간이었다. 네 군대에서 단연 돋보이는구나.
근데 언데드도 렉, 렉이래. 그 뭐야, 시간이 은근 걸립니다.
사냥 실력이 훌륭하구나.
님들아, 근데 나 이거 십사 퍼 터질 것 같아. 어떡해. 나 여태까지 나전장을 너무 많이 이겼어. 나 이제 그 대가를 치를 것 같은데 어떡해요? 말도 안 돼. 어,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어, 안 된다. 아이, 환생 안 터지는 거 뭐 그렇다 치고.
최종 형태를 갖추고 일어나라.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야, 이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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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다. 아닌가? 아, 이겼구나. 아, 취! 취! 다시는 언데드를 무시하지 마라.